용의의 그 칠월을 또 우리가 그 어떤 대박으로 또 만들 수 있느냐, 이 점을 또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용의에는 그 힘이 넘치는 그 해를 의미합니다. 돈복의 조화를 그 이루지 못하면 이때 그 넘치는 그 힘은 강둑을 넘어가는 그 쓸모없는 그 힘이 될 것입니다. 조화는 그 북쪽에서 나옵니다. 지방구역에서 그 북쪽 구역은 그 물의 구역이죠. 이 물의 구역이 그 조화의 구역이 되어줍니다. 생일이 그 짝수로 이렇게 음력 생일이 그 끝났다면 무조건 그 집의 북쪽에 여러분들께서 그 작은 물 관련 그 상징을 두시는 게 좋습니다. 칠월에 그 돈복이 크게 터집니다. 또 물방울 그 무늬가 새겨진 것도 좋고요. 또 물병도 좋습니다. 또 작은 그 어항이 또 집에 있다면 또 이런 때는 북쪽에 또 풍수 배치를 하게 되면 또 아주 좋고요. 또 물레방아 그 그림이나 또 사진도 또 북쪽에 또 두시게 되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그 사람입니다. 사람이 아주 중요한 그 달이 칠월이 됩니다. 음력 생일이 그 짝수로 끝나는 분들에게 그 칠월은 사람 때문에 그 돈복이 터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물리적인 그 요소로서 그 물이라는 게 이게 그 굉장히 또 많은 뜻을 담고 있죠. 그 뜻 속에는 그 인간관계도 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 그 짝수로 이렇게 생일이 끝나는 그런 분들에게는 그 사람 관계, 이 사람 관계가 그 원만할 때 그때 그 돈복의 물길이 크게 그 유입이 됩니다. 사람을 그 잘못 칠월에 만나게 되면 그 물이 혼탁해지겠죠. 또 혼탁한 물에서는 그 돈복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또 동시에 그 우리가 그 힘들게 쌓아온 그 족적이나 또 외부에 그 비추어지는 그 평판이나 또 우리가 지니고 있는 그 명예, 모든 것들이 또 이 속에는 들어있기 마련인데요. 이런 것들을 그 훼손시키게 됩니다. 칠월에는 그 눈이 맑은 사람을 그 가까이 또 자주 만나보십시오. 크게 그 돈복이 들어옵니다. 남현희 선수 그 오늘 제명당했잖아요. 사람 잘못 만나면 아주 인생이 망합니다. 그렇듯이 또 생일이 그 짝수로 끝나는 분들은 그 사람 잘 만나게 되면 칠월에 그 돈복도 터지고 또 명예도 또 크게 그 높아지는 그런 일이 꼭 생긴다는 것입니다.